안녕하세요. 경북교육의 따뜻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교육 매거진입니다. 경북교육청이 어느덧 민선 사 기 이 주년을 맞았습니다. 그동안 활발한 소통을 바탕으로 교육정책의 변화와 발전을 모색해왔는데요. 임종식 교육감은 후반기 남은 이 년 동안 배움과 성장이 있는 교육, 한 아이도 포기하지 않고 함께 가는 경북교육을 만들어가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민선 사 기 후반기 경북교육의 핵심 키워드는 복지와 미래입니다. 민선 사 기 이 주년을 맞아 앞으로 이 년의 주요 정책 방향으로 교육복지와 안전한 교육환경, 미래교육 등을 꼽았는데요. 지난 전반기가 변화의 초석을 다진 시간이었다면 후반기는 변화의 속도보다는 올바른 방향에 보다 역점을 두겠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정책의 첫 번째는 따뜻한 교육복지 실현입니다. 경북교육청은 무상교육과 무상급식을 꾸준히 확대해왔는데요. 내년부터 시행하는 고교 무상교육을 비롯해 다문화와 특수교육 지원 확대 등을 중점적으로 추진합니다.
먼저 무상급식이 내년 후내년 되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무상교육이 내년 되면 고등학교 전체 완료가 되겠습니다. 교복에 대한 조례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게 되면 교복 지원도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특수교육 대상자, 다문화 학생들에 대한 지원도 앞으로 계속해서 어, 확대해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안전한 교육환경 구축에도 박차를 가하기로 했는데요. 학교 내 전열 환기장치 설치를 확대하고 종합안전체험관을 추가로 개관하는 등 체험 중심의 안전교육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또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학생들의 창의력 향상과 인성과 꿈을 키울 수 있는 다양한 교육정책이 잇따라 추진됩니다. 메이커 교육이나 미래학교 운영 등 학교 교육 방식에도 적잖은 변화가 예상되는데요. 미래형 인재 육성을 위한 다양한 교육과정이 시도될 전망입니다.
무엇보다도 수업의 변화입니다. 수업이 아이들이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수업, 어, 선생님이 안내하는 수업, 그런 식으로 변화가 되는 것이 가장 우선적이고, 그 외에 수학체험관, 메이커 교육관 등을 활용해서 아이들의 창의 융합 인재를 기르도록 그렇게 하고, 아이들의 인성적인 역량.
또 교직원 인사의 투명성과 함께 역량과 인성을 갖춘 인재를 등용해서 일하는 공직 문화를 조성해가기로 했습니다.
또 교사들의 업무 경감, 교권 보호 등 내부적인 쇄신과 업무 혁신도 계속 이어갈 계획입니다. 이런 가운데 경북교육청은 학교 구성원들의 협의를 거쳐 격일과 격주제로 운영되고 있는 등교 수업을 탄력적으로 조정할 수 있도록 결정했는데요. 학교마다 형편이 다르기 때문에 이 자율성을 인정해서 등교 방식을 정할 수 있게 한 조치입니다.
교육의 변화를 앞세우며 민선 사 기를 시작한 경북교육청이 어느덧 반환점을 돌았습니다. 이제 정책의 내실을 다지고 미래교육을 준비할 시간을 맞게 됐는데요. 경북교육이 대한민국 교육의 표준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경북교육 변화의 초석을 다져왔습니다. 희망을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 노력해서 아, 경북교육이 달라졌구나, 경북교육이 정말 대한민국 교육의 표준이 되구나 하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경북교육청이 이천이십일 학년도 교과 특성화학교 세 곳을 지정했습니다. 교과 특성화학교는 일반 교육과정보다 심화되고 특화된 교육과정을 운영해서 학생들의 진로 결정에 도움을 주게 될 전망인데요. 특성화학교로 지정된 포항 동성고등학교를 찾아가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대학 입시를 앞둔 고등학생들의 가장 큰 고민이라면 역시 진로 결정이겠죠. 치열한 입시 경쟁도 그렇고 또 희망하는 분야를 선뜻 결정하기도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보다 차별화된 교육과정, 특히 심화학습을 통해 학생들의 소질과 적성을 살려주려는 노력이 학교 현장에서 하나둘씩 시도되고 있는데요. 포항 동성고등학교는 내년부터 다중 진로 트랙이라는 특화된 교육과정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평소에는 일반 교육과정을 운영하다가 방학이나 남는 시간을 활용해 아이티공학, 자연융합, 인문과학 등 여섯 개 교과목에 대해 심화학습을 진행하는 겁니다. 학생들이 원하는 과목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고 수업 진행에는 외부 전문가나 온라인 수업까지 동원돼서 대학교처럼 학생 스스로 학점을 이수하는 방식이 도입될 예정입니다.
진로별로 이제 과목을 선택할 수 있게 저희가 이제 폭을 넓게 이제 저희가 과목을 개설해 두고, 그 다음에 방학 등을 이용해서 학생들이 좀 더 진로에 맞게 더 심화되게 공부를 할 수 있게 그렇게 마련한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특히 일반 교육과정에서 접하기 힘든 심화학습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학생들의 관심과 자기주도적 학습을 이끌어낼 수 있는 자극제가 될 전망입니다.
대학교를 들어갈 때 조금 더 심화된 과정을 배우면 제가 진로를 찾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 좀 더 많은 내용을 배울 수 있으니까 그냥 일반 수업보다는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학교의 특성화 프로그램은 경북교육청이 추진하는 교과 특성화 학교의 공모를 통해서 선정됐는데요. 경북교육청은 내년부터 포항 동성고를 비롯해 구미고와 안동 풍산고 등 열두 개 학교를 교과 특성화 학교로 운영하고 있고 삼 년간 예산과 운영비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특정 분야의 심화학습을 이수한 학생들은 대학 입시, 특히 수시 전형에서도 유리한 측면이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평소에는 기본 도구 교과에 충실히 임함으로써 어, 수능 준비에 만전을 또 기할 수 있고, 또 방학 중에는 자기 진로 트랙에 맞는 교과목을 이수함으로써 수시에도 어, 그 어느 학교보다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교육 현장에서 창의융합형 인재를 키우려는 노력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과거처럼 획일화된 교육 대신 차별화된 보다 특색 있는 교육과정이 도입되고 있습니다.
구미에 문을 연 경북교육청 메이커 교육관이 체험교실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미래교육이라 불리는 메이커 교육의 현장을 교육 매거진이 찾아가 봤습니다.
학생들이 컴퓨터 프로그래밍 언어를 입력합니다. 코딩 교육이라고 부르는데 컴퓨터 메인보드 역할을 수행하는 장치 아두이노에 설정값을 입력하자 각종 센서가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센서 감지에 따라 불빛이 켜지거나 꺼지도록 설계한 겁니다. 이를 바탕으로 학생들은 마스크 소독 키트를 제작했는데 상자의 문을 닫으면 센서가 이를 감지해 적외선 불빛이 켜지고 문을 열면 꺼지도록 만들었습니다.
네, 아두이노를 처음 봤을 때는 되게 기계의 부속품 같고 고장나면 절대로 뭐 되돌릴 수 없을 그런 것 같았는데 지금 배워보니까 이제 기계에 대한 코딩도 좀 배우고 다른 소프트웨어 쪽에 발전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아두이노라는 게 이름도 어려워 보이고 사실 아는 게 하나도 없어서 걱정한 게 되게 많았는데 옆에서 선생님들도 되게 잘 알려주시고 잘 못했는데도 차근차근 설명해 주셔서 쉽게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생소하게만 느껴졌던 코딩과 그리고 실제로 제품을 제작하는 과정까지 메이커 교육관에서 체험할 수 있습니다. 경북교육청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해 학생들이 자유롭게 상상하고 또 아이디어를 현실로 옮길 수 있는 메이커 체험교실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쓰리디 프린터와 레이저 커팅기를 활용한 디지털 제작이나 코딩 교육을 통해서 전자 제어 장치를 설계해보는 피지컬 컴퓨팅까지 체험할 수 있습니다.
요즘 사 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하는 것처럼 어, 미래에 필요한 학생들의 능력을 길러주자 이런 취지에서 메이커 교육 교실을 마련했고요. 어, 이 메이커 교육을 통해서 학생들이 디지털 제작 도구의 사용 방법도 익히고 자기의 상상력을 현실화해보고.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메이커 교육. 대표적인 미래교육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죠. 학생들이 직접 체험해보는 만큼 교육의 패러다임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수업 일수가 줄면서 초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의 한글 문해 능력이 떨어질 우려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경북교육청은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의 한글 교육 시간을 최대한 확보하고 또 놀이 중심의 다양한 방법으로 교육하기로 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오늘 교육 매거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무더운 날씨지만 모두의 건강을 위해서 슬기로운 학교생활 수칙 꼭 기억하시고 잘 실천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